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매일 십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현재 에스이씨가 여러 staking 서비스 그리고 바이낸스의 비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도 증권이다라는 주장에 크라켄이 미국 staking 서비스를 종료하고 팍소스와 에스이씨 간 소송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좋지 않은 시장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그로 인해 전체적인 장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조정 속에서 급등하는 종목들은 이천이십삼 로드맵을 발표했거나 발표할 예정이거나 새로운 프로젝트 진척도에 관한 발표, 즉 에이엠에이, Ask Me Anything 같은 행사를 진행하는 코인들인데요. 질리카, Ask Me Anything, 이 아마 일정이 오늘 밤 아홉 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씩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은 예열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영상 뒤편에 자세히 다뤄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번 주 제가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중국계 섹터 종목들 순환매가 일월 오일 지난달 오일에 나왔던 것처럼 또다시 순환매가 시작될 조짐이 보이고 있다. 그 이유는 위와 같은 이유들로 이렇게 순환 상승을 이뤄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관련 종목은 중국계 코인인 이런 종목들이 있을 것이며 이 저스트 트론 선 그리고 비트토렌트는 저스틴 선의 테마로 시가총액이 낮은 순서로 먼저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왜냐면 이 저스틴 선과 자오창펑을 필두로 언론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이 저스트나 트론 그리고 선, 비트토렌트 같은 이 저스틴 선의 코인이 먼저 상승을 해줘야 중국 코인의 순환매가 진짜 백 퍼센트 컨펌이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후에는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나 비트코인 캐시, 네오 같은 종목들이 상승을 할 텐데 이 네오 같은 경우는 가스와 한몸이죠. 그리고 가스는 온톨로지 가스와 커플링입니다. 그래서 네오가 상승하면 가스도 상승하고 온톨로지가 상승하고 온톨로지 가스까지 총 네 종목이 함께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 미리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공유 드리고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저스트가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은 정보를 하루 이틀 더 빠르게 제공받고 공유받고 저스트를 매수해서 이렇게 수익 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 영상만 보고 무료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은 수익 인증한 내역들만 보시게 되지만 영상 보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정보방 입장하신 분들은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수익 보셔가지고 감사하다는 인사 이렇게 남겨주시고 있습니다. 이 수익 본 이후에는 이 저스트 익절하고 익절한 돈으로 샌드박스 호재 일정에 따라서 바로 추가적인 매수 그리고 익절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영상 꼭 봐야겠어요 말씀하시잖아요. 영상에서 말씀도 드리고 더 빠른 정보는 이 무료정보 공유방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라방 보신 분들은 개 타셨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매주 화요일 그리고 목요일 여섯 시에 라이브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로 문자 보내셔서 링크와 비밀번호 받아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여섯 시에 라이브 방송 링크 공유해드립니다. 그때 입장하셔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은 실시간으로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샌드박스, 저스트, 그리고 많은 종목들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중국계 순환매는 제가 중국 정부 규제 공시를 입수해 놓았는데요. 해당 날짜 전까지는 주기적으로 순환매가 나올 예정이니 또 순환매가 나올 징조가 보이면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코인 순환매는 항상 기억해 주시면은 공짜 수익이니까 굉장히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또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런 가치 투자를 진행하시면서 다른 해외 정보나 업계 비공식 정보들을 조금 빠르게 공유받아 단기 종목들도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셔가지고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 받으시고 입장하셔서 제가 업계에서 나오는 비공식 정보와 공식 정보들, 해외 공시 해석들 공유해드리는 정보들 받고 꼭 참고해서 투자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업계에서 나오는 비공식 정보들은 수익과 직접적인 연결이 엄청나게 많이 되어 있으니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아마를 진행하는 이 질리카의 공식 트위터 내용입니다. 공식 트위터 내용을 보시면은 이 맥스카텔이나 그리고 발렌틴 케이비엘 이 업체들과 함께 아마 세션을 주최할 예정입니다. 지금 웹쓰리 게임이 엄청난 value를 받고 있는데요. 그냥 웹투 게임과 많은 차이가 있고 질리카는 메타버스 퀄리티도 그렇고 이 웹쓰리 게임 퀄리티 자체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질리카가 한번 상승할 때 이런 거 발표할 때마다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왜냐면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좋은 퀄리티를 뽑아냈기 때문이죠. 그리고 최근에 앱토스 또한 국내에서 뭐 했죠? 판교에서 메타픽셀과 웹쓰리 게임에 관한 파트너십을 맺고 돌아갔습니다. 그만큼 지금 웹쓰리 게임에 대한 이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코인들이 웹쓰리 게임 업체들과 굉장히 많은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다음 상승 트렌드 중 하나로 웹쓰리 게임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기존 웹투 모바일 게임 그런 걸 제외하고 웹쓰리 게임으로 개발을 해서 만 명 정도 동시 접속자 수가 나온다면은 지금 폴리곤에서 우리와 함께 하자고 회사 기업 가치를 백억에서 이백억으로 책정해주고 모셔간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웹쓰리 게이밍이 돈이 되는 키워드니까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가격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차트를 안 볼 수 없겠죠. 크나큰 하락을 이어와줬고 여기가 저점처럼 보이는 차트를 형성했습니다. 쌍바닥을 주기에는 생각보다 큰 상승폭을 만들어 놓은 상태여서 재차 완전 저점을 깬다 라는 그런 관점은 우선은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된 부분 있죠? 수렴하는 부분. 이렇게 수렴을 하게 된다면 수렴을 대부분 좌측에서 우측으로만 수평으로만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수렴에는 상승 수렴하고 하락 수렴도 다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이게 상승이고 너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수렴하면서 상승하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인데요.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은 이 수렴을 돌파하고 기존에 상승했던 이 정도 높이만큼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로는 오십 원대를 돌파하면 육십칠 원까지도 가뿐하게 갈 것 같은 차트인데요. 더 문제는 육십칠 원을 돌파한다면 다음 매물대는 백이십 원대입니다. 그럼 이 부분에서 천천히 거래량이 터질 때 매집을 해도 백이십 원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죠. 왜냐면 이만큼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오고 나서 쉬고 한번 더 가고 일 파동, 삼 파동, 오 파동 조정, 그리고 재차 상승, 이런 그림이 훨씬 더 합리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질리카의 정확한 타점, 매수 타점은 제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아홉 시에 진행하는 아마에서 좋은 내용이 나오면은 갑자기 오늘 봉에서 이렇게 뚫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어떤 얘기를 하는지, 어떤 소스를 그 시청자들에게 던져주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 아홉 시까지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번역해서 주요 정보들 공유해드릴 테니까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셔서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받고 입장하셔서 대기하시면 제가 바로 해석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상승하는 동안에 알트코인들이 상승한 트렌드를 지켜보면은 메타버스, 엔에프티 코인들, 그리고 다음 트렌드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질리카가 메타버스, 엔에프티 결합된 프로젝트죠. 그런 프로젝트들이 상승한 다음에는 에이아이 코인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굉장히 신경 써서 오랜 시간 준비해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에이아이입니다. 도지처럼 일론 머스크가 만들어낸 기업인 이 오픈 에이아이, 이 오픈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챗지피티, 챗지피티에 마이크로소프트가 기존에 이십억 달러를 투자를 했고 추가적으로 백억 달러를 조달했는데요. 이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 에이아이, 이 오픈 에이아이가 또 월드코인이라는 삼십억 달러를 투자받은 코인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그 누구도 매수할 수 없는 단계고요. 이 월드코인의 그 tokenomics와 로드맵만 발표된 상황입니다. 이 월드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오면은 바로 모든 분들에게 영상으로도 다뤄서 알려드리겠지만 무료 정보 공유방에 가장 빠르게 말씀드릴 텐데요. 저는 이 월드코인은 올해 꼭 가져가야 할 가치 투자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가 이 그리고 이천이십삼 엄청난 인기를 몰고 있는 이 트렌드, 그 세 가지가 삼위일체로 뭉쳐진 코인의 최신 정보는 영상에서 다루기 조금 민감한 주제인 만큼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속살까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한 통 보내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에이아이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 월드코인에 관련된 정보들, 그리고 오늘 질리카 에이엠에이 번역까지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의 올인을 한 이 에이아이가 굉장히 많은 유동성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에 존재하는 수많은 브이씨들이 에이아이에 새로 투자를 하고 또 추가 투자도 검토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모든 브이씨들이 투자한 에이아이 코인 명단입니다. 여기가 코인 명단이고요. 여기가 브이씨들이 투자한 그 브이씨들입니다. 후오비, 뭐 아토믹, 코스모스, 그리고 코인펀드, 여기 판테라, 뭐 유명한 브이씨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이 벤처들이 투자한 이 종목들, 제가 종목들을 따로 정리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데요. 보시면은 이 왁스, 왁스 제가 영상에서 다뤘죠? 에이아이에 발을 담궜다. 그 이후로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아직스나 지알티 같은 코인들은 이번 상승 랠리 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거든요. 그만큼 에이아이가 뜨겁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 생성된 이 에이아이 메타, 이 에이아이 메타 잘 정리해 두시면은 올해 상승할 때마다 메타버스 엔에프티가 상승할 때 그 이후에 매수를 해두면은 올해 불장 내내 매수를 할 수 있는 중국 순환매 같은 한 가지 테마를 갖게 되시는 건데요. 다음 에이아이 상승 랠리를 담당할 이 에이아이 종목들, 즉 여러분들의 투자금을 한 번에 퀀텀 점프 시켜줄 수 있는 이런 종목 명단 제가 어렵게 비공식적으로 수집해놨습니다. 나머지 종목들 중에도 이미 슈팅 나온 종목들이 몇 가지가 있고 아직 예열 중인 종목들이 있는데, 예열 중인 종목 중에서 오늘 발표된 이 질리카 에이엠에이와 연관될 수 있는 종목 한 가지, 그리고 질리카 관련 정보들 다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매수 타점도 구간 나오면 늦어도 오늘 저녁 열 시, 열한 시에는 공유가 될 예정이니까요. 두 가지로 제대로 펌핑 수익 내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관리해서 사기, 광고 계정 없는 이 무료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는 업계 관계자, 거래소 관계자, 코인 언론 기자 이런 분들도 함께 하시지만 그분들은 굉장히 소수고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과 똑같은 평범한 직장인 분들인데요. 그리고 자영업자, 가정주부 분들이 훨씬 더 많이 계시면서 함께 소통하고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일월에 들어오신 일반 직장인이신 인증해주신 분들 중 한 분인데요. 마지막 시드라고 육백만 원 가지고 오셔가지고 지금 한 달 동안 삼천만 원의 출금을 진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출금한 나머지 시드로 제가 드리는 정보와 종목으로 매매를 하고 계세요. 더 이상 정보가 없이 상승해서 나만 수익 못 내는 건가 하는 조급함에 고점에서 추격 매수한 다음에 물려서 손절하는 이런 악순환을 반복하지 마시고, 매매를 물리고 시작하지도 마시고 물리시기 전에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좋은 종목에 상승하기 전에 미리 매수하셔가지고 이런 수익 인증 해주시는 시청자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 수익 인증 해주시는 분들 오늘 입장하시면 내일에 이 수익 인증하는 사람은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종목들과 정보로 그리고 수익 인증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들도 꼭 챙겨보시되 무료정보 공유방 오셔서 굳이 영상을 보시지 않아도 되는 더 빠른 정보를 공유받는 그런 시청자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